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은 사회 문화 내용을 가지고 중학교 사회 공부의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지난 시간에는 경제 내용을 가지고 중학교 사회가 얼마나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는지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자, 화면으로 같이 내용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중학교에서 배우는 사회 문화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중학교에서 배우는 사회 문화는요, 중학교 사회 1 교과서에 주로 분포가 되어 있는데요. 한번 구체적인 내용 보겠습니다. 자, 먼저 문화, 다양한 문화에 대한 내용을 같이 볼 텐데요. 자, 비상교육 사회 1 교과서 텍스트를 선생님이 그대로 캡처해서 가지고 온 것입니다. 자, 문화 변용의 의미를 먼저 볼게요. 자, 문화 변용이라고 하는 것은요, 문화가 다른 지역으로 전파되면서 지역 간의 문화 접촉, 문화 전파를 통해서 둘 이상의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면 고유한 문화 형태의 변화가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이 문화 변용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는 문화가 이제 서로 접촉하는 가운데 변하고, 그리고 이 변한 문화가 어떻게 이용되고 사용되는지를 떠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화 변용에 따른 지역 변화를 볼 텐데요. 이렇게 문화가 접촉되게 되면요, 고유한 특성을 유지하면서 받아들인다. 그럴 수도 있고요. 새로운 문화를 창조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전파된 문화를 선택적으로 받아들여 변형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지역은 접촉하거나 전파된 문화에 동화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고유한 문화적 특성이 사라지는 경우도 있고요. 그 결과 독특한 문화경관이 형성되거나 유사한 문화경관이 나타난다라는 내용이 교과서에 있는 내용이고요. 자, 우리가 중학교에서 사회 공부를 소홀히 하면 안 되는 이유가요, 고등학교 때도 이 내용이 계속 이어져서 심화되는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사회 공부가 그 정도로 기초를 탄탄히 하는 데 중요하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실제로 어느 정도로 중요한지 한번 볼게요. 자, 2020년도에 출제되었던 수능 문제입니다. 자, 방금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다시피 중학교 사회의 내용이 고등학교에 가서 심화된 내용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수능 문제로도 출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수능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이거를 미리 공부해야 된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우리가 중학교 사회를 배울 때 그 정도로 이제 정성스럽게 정성을 쏟아서 기초를 탄탄히 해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문화 변동이라는 단어가 쓰였고요. 자, 이 문화 변동은 중학교 비상교육 지금 이 교과서에 나와 있는 문화 변용이라는 것과 동일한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문화 동화의 사례가 나타났다, 문화 융합의 사례가 나타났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사실 이 말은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가서 배울 거지만요. 이거를 풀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 중학교 교과서입니다. 자, 문화 동화라는 개념 여기 나와 있죠. 요게 문화 동화이고요. 그리고 자, 문화 융합이라는 것은 고유한 문화적 특징을 유지하면서 다른 문화를 받아들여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기도 한다. 바로 요게 문화 융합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중학교 사회에서 이 교과서에 나와 있는 기본을 중요하게 다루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2019년도에도요. 자, 문화 변동 양상이라고 해서요. 자, 이 중학교 교과서에 나와 있는 문화 변용에서 파생된 개념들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내용들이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자, 2018년도에도 마찬가지고요. 자, 문화 변동에 대해서 다뤄지고 있고요. 다음은 7단원에서 개인과 사회생활 단원에서 다루고 있는 중요한 개념을 보겠습니다. 먼저 사회화라고 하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자, 사회화는요, 개인이 자신이 속한 사회의 언어와 규범과 가치관을 배워나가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자, 이와 같이 인간의 사회화는 평생에 걸쳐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성인이 된 후에도 사회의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서 새로운 지식과 생활 양식을 습득해야 한다. 이를 재사회화라고 합니다. 자, 선생님은 이번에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재사회화를 정말 많이 경험했거든요. 이 온라인 수업을 당장 해야 됐기 때문에 온라인 수업을 하는 방법이나 이런 도구들에 대해서 계속 공부해야 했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양한 사회화 기관인데요. 조금 전에 의미에서 나왔듯이 언어와 규범과 가치관을 배우는 데 있어서 중요한 영향을 주는 곳들, 단체들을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사회화를 도와주는 다양한 기관에 대해서도 교과서에서 다루고 있고요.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사회적 지위 그리고 역할, 역할 갈등이라고 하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내가 사회 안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개인마다 모두 어떤 일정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는데요. 이 사회적 지위는 여러 가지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에서 귀속지위와 성취지위라고 하는 개념이 등장하게 되고요. 사회적 역할 그리고 역할 갈등이라고 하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자, 이 개념들을 우리가 중학교 사회에서 중요하게 다루고 있고 우리가 학습해야 하는 이유, 자, 여러분들이 중학교 사회를 열심히 공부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계속 보고 있고요. 자, 이 내용들이요, 고등학교 사회로도 이어져서요, 결국 수능 문제 출제까지 이어지게 되거든요. 우리가 사회 수능 문제를 풀기 위해서가 아니라요, 이렇게 기초를 탄탄히 하기 위해서 중학교 사회에 있는 기본적인 개념에 대한 학습을 탄탄히 해야 한다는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우리가 방금 봤던 여기 성취지위라고 하는 개념이 있었죠. 그리고 역할이라고 하는 단어도 등장하고요. 역할 갈등이다라고 하는 것도 등장하네요. 그리고 조금 전에 살펴봤던 사회화라고 하는 개념, 그리고 역할이라고 하는 개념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21년도 수능에도 출제가 되었어요. 자, 귀속지위, 성취지위라고 하는 개념 등장했고요. 역할 갈등, 그리고 아까 전에 살펴봤던 사회화 기관이라고도 나와 있고요. 여기도 사회화 기관, 그리고 역할에 대한 보상을 받았다와 같이, 자, 중학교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회 문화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2020년도 수능에도 출제가 되었었네요. 자, 사회화, 역할 갈등, 역할 행동, 역할 행동, 그리고 귀속지위, 귀속지위라고 하는 개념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2018년도에도 마찬가지로 사회화 기관, 사회화 기관, 그리고 지위, 재사회화, 역할 갈등과 같은 중요한 개념이 계속해서 다뤄지게 됩니다. 자, 다음은 집단인데요. 사회 집단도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사회 집단은 이제 여러 명이 모여서 지속적으로 상호작용하는 그런 집단을 의미하는데요. 이 사회 집단을 분류하는 방법들이, 접촉이 잦고 강하다면 1차 집단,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생겼다면 2차 집단, 그리고 내가 속해 있으면 내 집단, 내가 소속되지 않았으면 외 집단이고요. 그리고 준거 집단은 내가 어떤 판단을 할 때 기준으로 삼는 집단과 같이 여러 집단에 대한 개념을 학습하게 됩니다. 자, 이 집단의 개념도 마찬가지로 중학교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계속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사회에서 개념을 탄탄히 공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등학교에서도 이 집단이라는 개념이 중요하게 다루어지고요. 그리고 22년도 수능 문제까지도 출제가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사회 집단에 대한 문제 나왔고요. 그리고 1차 집단, 2차 집단 이렇게 문제가 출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20년도 보겠습니다. 20년도에도 마찬가지로요. 자, 집단에 대한 문제가 출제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은 문화의 이해 단원이에요. 자, 우리가 문화를 공부하는 것이 결국에는 문화를 바람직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라고 했었는데요. 자, 우선 문화의 의미에 대해서 중학교 사회에서 다루고 있고요. 자, 문화의 의미를 알아야지 이 문화에서 파생되는 여러 가지 개념과 여러 가지 내용을 이해할 수 있다. 그러니까 중학교 사회가 그만큼 중요한 내용을 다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문화의 보편성과 다양성과 같이 문화의 특징, 특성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자, 문화의 특징이 가지고 있는 공유성, 학습성, 축적성, 변동성, 전체성이라고 하는 이 중요한 문화의 특징들이요. 고등학교 사회까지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자, 2022년 문화의 속성에 대한 수능 문제까지 출제가 되었었고요. 21년도 마찬가지로 속성에 대한 문제, 그리고 20년에도요. 자, 중학교 사회에서 다루는 공유성, 그리고 전체성, 그리고 축적성에 대한 문제가 등장했었고요. 자, 이처럼 문화의 의미와 특징과 같은 기본적인 내용, 중학교 사회에서도 충분히 다루어지고 있다는 내용 확인했고요. 자, 다음은 문화를 바라보는 다양한 태도입니다. 자문화 중심주의라고 하는 건요, 말 그대로 자기 문화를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태도입니다. 문화 사대주의는요, 말 그대로 문화를 4대, 다른 문화를 우수한 것으로 믿고 동경하거나 추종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자, 문화 상대주의가 가장 바람직한 문화를 바라보는 태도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자, 문화 상대주의는 그 사회가 처한 특수한 환경, 사회적 맥락 속에서 이해하려는 태도를 의미하고요. 자, 이것이 바람직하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태도를 갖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을 배우게 됩니다. 이게 어느 정도로 중요한 내용이냐면요. 고등학교 가서도 이어지는 내용. 그래서 자, 문화사대주의, 문화상대주의, 자문화 중심주의. 자, 중학교 사회에서도 등장하는 내용이죠. 자, 이처럼 중요한 기본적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21년도에도 문화 이해 태도. 자, 어떤 문화 이해 태도인지 찾아보고 거기에 대한 설명을 찾는 문제였습니다. 자, 20년도에도 등장했네요. 사대주의, 상대주의, 자문화 중심주의.
자, 19년도에도 문화 이해의 관점을 찾는 것 문제가 나왔고요. 자, 2018년도에도 문화 이해 태도에 대한 문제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중학교 사회에서 그만큼 중요한 개념들을 다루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중학교 사회 시간에 그만큼 더 집중해서 중요한 개념들을 머릿속에 넣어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대중매체입니다. 자, 문화의 이해 단원에서 가장 마지막에 등장하는 내용인데요. 자, 대중매체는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신문, 라디오, 텔레비전과 같이 이제 대중문화를 다루고 있는 것을 대중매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 대중매체들이요, 처음에는 인쇄매체였다가 그 다음에는 음성이 등장하는 매체였다가 그 다음에는 영상으로 제공되는 매체였다가 최근에 들어서는 이 뉴미디어라고 하는 대중매체의 중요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요. 자, 인터넷과 이동통신을 이용해서 대중문화를 제공하는 매체가 뉴미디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이요, 그냥 우리가 당연히 아는 내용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가장 굉장히 중요한 개념, 내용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자, 고등학교 때도 이 내용이 계속 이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19년도 수능 문제예요. 자, 종이신문, 라디오, TV, 인터넷. 자, 대중매체. 방금 전에 우리 다양한 대중매체 알아봤잖아요. 이 내용과 연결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2018년도에 보셔도 인쇄매체, 영상매체, 뉴미디어 중 하나이다. 옳은 특징, 옳은 설명을 찾아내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었습니다. 자, 이처럼 중학교 사회에서도 충분히 중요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가 사회는 고등학교 가서 공부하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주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을 계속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사회 공부는 절대 고등학교 때부터 하는 게 아니고요. 중학교 때부터 기초 개념을 튼튼하게 해두어야지 심화적으로 공부하고 심화적으로 공부할 수 있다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선생님이 오늘 막가는 코너로 준비한 중학교 사회 공부를 도와줄 학습 사이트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에듀넷 티클리어라고 하는 사이트인데요. 자, 에듀넷 티클리어에 같이 한번 들어가서 어떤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포털 사이트를 여시고요. 에듀넷 티클리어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에듀넷 티클리어 사이트로 들어가시고요. 자, 이렇게 메뉴가 쭉 뜨는데요. 이 에듀넷 티클리어는 한국교육학술정보원에서 만든 학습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수업과 관련된 자료들과 창의적 체험활동에 관련된 자료들까지 같이 볼 수 있는데요. 자, 우선 우리는 사회학습을 도와주는 자료를 확인하러 왔기 때문에요. 자, 티클리어 메인에서 아래로 내려가 보시면 수업 연구 자료 이렇게 중초등학교, 중학교로 떠 있습니다. 자, 중학교 눌러볼게요. 자, 중학교로 눌러보면요. 수업 연구 자료가 나와 있고요. 자, 여기서 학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학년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옆에 나와 있는 과목들을 선택하셔도 되고요. 자, 우리는 1학년 사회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사회를 클릭하면 옆에 이렇게 출판사들이 쭉 나오는데요. 자, 그냥 다 같이 한번 볼게요. 공통으로 클릭하시고요. 자, 검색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검색 눌러보시면 1학년 사회 1에 해당하는 자료들이 쭉 나오거든요. 자, 이 중에서 우리는 핵심 정리 및 평가 자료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평가 자료를 눌러보면요. 이렇게 창의 사고력 문제와 같은 것들이 나오고요. 그리고 평가 문제 같은 것도 나옵니다. 자, 그래서 자연재해와 인간 생활이라고 하는 평가 문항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총 문항수 30문항 그리고 단원 나와 있고요. 문제를 풀어볼 수 있습니다. 자, 아래로 내려오시면 이렇게 첨부 파일이 있는데요. 여기서 전체 선택을 하면 됩니다. 자, 다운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자, 회원가입과 로그인이 없이도 우리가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자, 지금 다운받아졌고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열어보면요. 문제가 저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다운받거나 인쇄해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고요. 자, 30문항이 나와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answer이라고 되어 있는 파일을 열어보시면, 자, 우리가 방금 전에 풀었던 그 문제에 해당하는 정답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구체적인 해설도 쭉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듀넷 티클리어 사이트를 잘 이용한다면 우리가 자습하는 친구들 또는 개념을 공부한 후에 내가 공부한 내용을 다시 한번 평가 문제로 확인해보고 싶은 친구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2학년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2학년 사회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핵심 정리 및 평가 자료를 클릭하시면요.
사회 2에 해당하는 평가 문제들이 쭉 나오네요. 자, 내가 교과서 내용만으로 공부하고 나서 이게 학습이 제대로 된 건지 잘 모르겠다 싶은 친구들은요, 요 문제를 통해서 내가 공부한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미션입니다. 선생님이랑 에듀넷 티클리어 사이트를 같이 한번 탐방해보고 왔는데요. 자, 혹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무료 학습 사이트가 있다면 이번 기회에 친구들이랑 서로 한번 공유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가 알고 있는 무료 학습 사이트가 있다면 댓글에 달아주시고요. 오늘 함께 살펴본 에듀넷 티클리어는 제외하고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중학교 사회공부 정말 중요하다는 거 계속 알아보고 있는데요. 사회공부 중학교 때부터 열심히 해보도록 합시다. 자, 고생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